봄이 오는 길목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과 부부의 연을 맺게 되었습니다. 처음 오키나와 공항에서 만났던 어쩌면 어색했던 그 순간을 기억합니다. 순간순간 언어를 잘 모르던 저희의 대화는 쉽지 않았지만 즐겁고 행복했습니다. 서로의 말이 잘 통하지 않았음에도 우리는 만날 때마다 많은 대화를 나눴고 그것이 통하고 있음을 같이 느꼈습니다. 신기하고 즐거웠습니다. 그리고 어느새 미래를 약속하고 이 자리까지 오게 되었습니다. 언제나 긍정적으로 생각하려 하지만 마냥 좋은 일만은 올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. 그래도 지금껏 함께 해온 시간들처럼 잡은 손 놓지 않고 신뢰하며 아끼며 살아가겠습니다. 서로가 서로에게 다른 나라 사람인 만큼 그 차이를 인정하고 있는 그대로 나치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살아가겠습니다. 항상 사랑하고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며 지금 이 마음 간직하며 오래도록 사랑하고 앞으로의 인생에서 더없이 좋은 남편으로 살아갈 것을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앞에서 진심으로 서약합니다. 2019년 3월 30일 구본석. 분명 달라지고 있었어. 내 세상은 널 알기 전과 후로 정말 빈틈없이 행복해. 너를 따라서 시간은 흐르고 멈춰 물끄러미 너를 들여다보.
皆様の変わらぬお力添えを頂戴したく存じます。ボンちゃん、夏希のことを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結びになりますが、ボンちゃん、夏希、ご結婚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。お二人の輝かしい未来を、ご列席の皆様のご健康とご繁栄をお祈り申し上げ、乾杯の発声を取らせていただきます。それでは皆様、ご唱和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ますますの新郎新婦の幸せを祈りまして、乾杯。감사합니다。
遠い日本から来てくださった方々、韓国の方々も一度深く感謝いたします。皆様が美しい結婚式だったと記憶していただければ幸いです。また、私たちも来てくださった方々に感謝の気持ちを忘れません。皆様の幸せ、また健康をお祈りいたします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